소희 3점, 예, 4점.
이거 시트 몇 번이에요? 이거예요?
잠깐. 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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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시트 뭐예요? 이거 시트 형. 시트, 시트.
락.
아, 근데 빨간색 아니야.
빨간색 옆에 거.
이거.
예, 시작하겠습니다. 좀 이따 15초 좀 뒤에 시작해줄게요. <laughs>
이하는 거 4점으로 쳐요. 4점으로 쳐야 돼요.
예, 플레이.
그럼 4점, 4점?
4점. 아, 3점. 거기 3점, 3점을 해, 거기는. 여기는 4점인데 거기는 3점에 1개.
이거 개수죠?
계속 써야 돼. 리바운드 잡아야 잡잖아, 호윤이. <laughs> 너 쉴 시간 없어. <laughs> 호윤이 리바운드 2개. 호윤이 리바운드 2개. 리바운드 하나. 웅석이 형 리바운드 하나.
아, 이건 터치로.
아, 번호로 하자. 번호가 더 쉬운 것 같아. 이름보다. 야씨, 이런 거 부르지 말고. <laughs> 지나가는 거 부르지 마.
3.
리바운드 제 뭐야?
현우.
현우.
걸릴 뻔했다.
오후예.
이게 어디냐?
오, 아우.
리바운드 제 누구야? 제 누구야? <laughs> 충헌이.
뭐지? 아, 충헌.
자, 2점.
호윤 2점.
호윤이 2점. 호윤이가 있었어.
편했습니다. 리바가 호윤이 형 리바가 훨씬 높아서.
웅석이 형 리바운드 하나. 아, 그래.
리바운드 호윤이. 독보적이구만 호윤이가 리바운드는.
오!
아니야. 너도 많이 했어 오늘. <laughs> 잡빙. <laughs>
자유투 연습해야겠다. 아, 요새 자유투 연습 안 했더니 안 들어갔네. 속공 때 리바운드 따는 게 좋던데.
아. 오늘은 중상. <laughs> 잘했어 오늘.
고생했어.
3점.
너무
한참 한참 전. <laughs>
오.
오, floater. <laughs>
저런 걸 해야 되는데.
그런 거 하지 마. 봉주만 해. <laughs>
봉주형한테 배워야겠다.
아니, 자세 잡고 쏘는 것보다 더 잘 들어간 사람만 쏴. <laughs>
근데 봉주 형은 진짜 floater는 다 들어가던데요?
왠줄 알아? 조두현 때문에.
아, 주현이 형 때문에 연습한 거예요? 주현이 형한테는 걸릴 것 같은데 근데.
리바운드 웅석이 형. 파울 파울. 저 파울 안 부르네. 아까부터 이상한 거 나오고.
밖에 나오면 안 된다. 밖에 나가봐.
좋아 좋아. 우리 형곤이 형 뒷선 보게 하면 안 되는 거 같아 이제. <laughs> 차라리 앞선을 크게 만들어준 게 나아 차라리. <laughs> 아 정말.
애매하지요.
<laughs> 아니 우리 앞으로 내보내려고 해.
센터를 시키면 되겠다.
수비 뒷선도 안 시키려고 해. 네, 아무리 생각해도 안 되겠어. <laughs> 리바운드 하나.
공격 리바요?
현우.
뭐 많이 이길 줄 알았는데 못 이겼네.
아, 너하고 준호가 삽질해서 그래. 중간에 그 너무 안쪽으로만 파니까.
파울. 파울.
와, 와, 피아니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물 아래 있.
리바운드 하나, 상윤이 형. 너라면 저 상황에서 어떻게 했을까를 생각해봐. 이 상황에서.
리버스. 오.
웅기 스틸. 운석이 형 스틸 하나. <laughs> 근데 우리는 잘 써주는 것 같은데 다른 팀 잘 안 써주는 거야, 그지? 놓치면 끝나는 것 같아, 그지?
그런 거 같아요.
우리 그냥 말자. 누구 좋으라고, 그지?
아, 오늘 저 안 올라가 많이 올라가던데.
<laughs>
검은색은 다 10개 이상씩이던데요.
우리는 다 네 명이 다 리바운드 참여를 하니까. 근데 우리는 리바운드 참여를 박스를 안 하니까 다 우리가 다 왜 이렇게 친 거야, 그지? 두 스타트 뺏겼어.
초반에 리바 많이 했어요.
그때 완전 우리 좋았잖아, 분위기. 근데 진짜 리바운드 그냥 넘어가자. <laughs> 순식간에 3개가 있었는데 <laughs> 누군지 모르겠어.
<laughs> 말하다가 아무도 못 봤다. 아,
2점. 호윤이 2점. 상훈아 분발해야겠어. 득점왕 되려면.
뭐 하려면요?
득점왕 되려면은 해야지.
득점왕 해야 돼요? 저 진작에 포기했는데.
네가 우리 팀 에이스인데.
제가 에이스.
4점? 역전! <laughs> 스틸 웅기. 어우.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니야.
동기야 너무 티났다.
저분은
오우, 호윤이 형.
호윤이 2점. 이제 흥미진진해지는데 1점 차. 집중해, 집중!
오, 현우 리바.
현우 리바.
호윤 리바.
붙어야지. 어.